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 나는 누구인가 제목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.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도를 시작할 때 코로나 때문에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살아계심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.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특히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도 정말 많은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지만 우리가 그 깨달음을 얻고 우리가 살아간다면 이 코로나도 이제 종식되는 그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. 우리가 올 한 해를 잘 살려면 내가 누구인가를 알아야 됩니다. 내가 누구인가를 모르면 이 한 해를 잘 살 수 없습니다. 예를 들어서 가축을 키우는 그 농장을 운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근데 이 사람이 자기가 가축을 키우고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고 그냥 친구들하고 어울리면서 노름하고 술 마시고 짐승들 밥 주는 걸 몰라요. 물 주는 걸 몰라요. 그러면 이제 짐승들이 배가 고프고 목이 마르니까 견디다 못해가지고 어떡합니까? 우리를 뛰쳐나오죠. 소리를 지르다가 안 되면 우리를 뛰쳐나와가지고 어지럽히게 되어 있습니다. 학생이 내가 누구인가를 분명히 알 때 그 학생은 공부에 매달리게 되어 있습니다. 군인이 내가 군인인 것을 분명히 알아야만이 밤낮으로 나라를 지킬 수가 있습니다. 농사꾼이 내가 농사꾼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만이 내가 논밭에 나가서 땀 흘리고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학생이 신분을 잃어버렸어요. 내가 학생인 거를 잃어버렸어요. 그러면 공부해야 될 그 시간에 친구들하고 어울리고 놀고 그러다가 허송세월을 다 보내게 됩니다. 그러다 보면 어른이 돼가지고 할 일이 없어요. 뭐 자격증을 따놓고 뭐 자기가 뭔가 경력을 쌓아놔야 회사에서도 취업을 시켜주는데 뭐 자격증도 안 따놓고 공부해놓은 것도 없고 뭐 아무것도 안 해놨으니까 오라는 데가 없어요. 여러분, 우리 농사짓는 분들이 열심히 농사를 지으시지만 아, 내가 농사꾼이다. 그러면 저 많은 농가밭을 내가 올해는 무엇을 심어야 될까? 예? 그것을 다 준비하고 계획하고 잘 했다가 농사를 져야만이 우리가 좋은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. 우리는 또 그리스도인입니다. 직분자입니다. 우리 직분자들이 내가 직분자가 뭐하는 사람인가를 그걸 잃어버리면 우리는 신앙생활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입니다. 우리는 찬양하는 사람입니다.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사람들이 직분자인 것입니다. 우리가 이 신분, 내가 뭐하는 사람인가, 이거를 잃어버리면 그 사람은 방황하게 되어 있고, 그리고 시간을 낭비하고 물질을 낭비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나 자기가 뭐하는 사람인가, 내가 누구인가를 분명히 아는 사람은 시간을 잘 활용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다음에 자기가 어른이 돼서 또 노인이 돼서 자기가 이 땅을 어떻게 살았는가를 검증할 수 있는 많은 삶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올 한 해 우리가 정말 잘 살려면 우리가 내가 누구인가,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되는가, 이거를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. 이걸 깨닫지 못하면 밥 세 끼는 먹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열매는 거둘 수가 없습니다. 오늘 우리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나는 누구인가, 나는 무엇을 해야 될 사람인가, 이거를 분명히 깨닫고 돌아가시길 원합니다. 오늘 본 말씀 보면 우리가 첫 번째로 우리가 나는 누구인가, 나는 첫 번째로 하나님의 자녀이다. 나는 누구라고요? 하나님의 자녀이다. 오늘 이사야서 사십삼 절, 삼 장 일 절 말씀 보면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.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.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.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. 나는 지금 누구의 것이라고요? 하나님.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이라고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. 여러분, 우리는 육신의 부모가 있죠. 그러나 우리는 또 영적인 부모가 있어요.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영적인 부모가 생기게 됩니다. 그 영적인 부모는 누구냐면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.
어떤 음, 아버지가 이제 술이 취해가지고 집에 와보니까 가족들이 한 명도 없어요. 그래가지고 어딜 갔나 생각해보니까 오늘 교회에서 부흥회를 한다고 어, 광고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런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술김에 이제 부흥회하는 어, 그 교회를 찾아간 거예요. 찾아갔더니 자기 부인도 있고 자기 딸도 부흥회에 참석하고 있어요. 그래서 통, 그 강사가 통성기도를 시키는데 보니까 자기 부인도 아버지 그러고, 보니까 자기 딸도 아버지 그래요. 그래가지고 딸이 아버지 그러길래 나 여기 있다, 야, 나 여기 있어. 그랬는데 대꾸를 안 하는 거야. 근데 자기 부인도 아버지, 아니 돌아가신 그 친정 아버지가 어디 계시다고 아버지 그러나, 응? 아유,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미쳤다 그러는데 진짜 미쳤구나. 내 부인도 아버지 찾고 내 딸도 아버지 찾는데 아니 이게 도대체 촌수가 어떻게 되는 거냐? 응? 그랬다는 거예요.